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10월 7일 또 화요일 2차 방송입니다. 명절 연휴 또 즐겁게 잘 보내고 계시는지요? 며칠 남지 않았지요. 또 즐겁게 보내시면서 저녁 시간도 행복하게 가족들과 즐겁게 보내십시오. 2차로 이렇게 또 10분을 준비했고요. 종자목들입니다. 꽃물들이 상당히 많고요. 예전 고전 명명품부터 해서 또 귀한 개체들도 있고 아주 예쁜 꽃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눈여겨보십시오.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1번은 1월화 종자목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종자목 하시기는 좋습니다. 두화 소심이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지요. 2번은 칠보산입니다. 3반 복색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칠보산이고요. 전체적으로 작상대 상당히 좋습니다. 뿌리벌브 다 튼실합니다. 3번 채운 두가보입니다. 세 쪽짜리 하나하고 두 쪽짜리 하나하고 두 쪽에 신화 한 촉 이렇게 보시면 올라오고 있죠. 그리고 세 쪽짜리하고 이렇게 해서 또 두가보 합식해서 키우셔도 되고요. 따로따로 또 두 번으로 나눠서 배양하셔갖고 멋진 주금소심 한번 피워보십시오. 4번은 석양입니다. 석양도 주금소심인데 이렇게 아주 색감이 주홍에 가까운 붉은 빛을 띠는 주금색이지요. 멋진 또 화행을 가지고 있는 석양입니다. 그리고 5번은 두가보입니다. 정경하고 주몽하고 두가보인데요. 정경은 아주 황화가 살구 못지않은 굉장히 예쁜 개나리색을 또 띠고 있는 그런 정경입니다. 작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주몽 주금화가 아주 예쁜 개체지요. 화행이 상당히 예쁘면서 아담한 개체입니다. 여러 쪽 꽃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예쁩니다. 주몽 두가보입니다. 또 합식해가지고 키우셔도 되겠습니다. 정경하고 주몽하고 이렇게 해서 같이 올렸고요. 6번은 천일 두가보입니다. 천일도 세 촉하고 두 촉하고 이렇게 해서 두가보 합식해서 키우셔도 되겠습니다. 예쁜 또 중투복색화 한번 피워 복륜복색화죠. 천일은 복륜복색화도 예쁘게 한번 피워보십시오. 그리고 7번은 부활입니다. 홍화 소심이 아주 예쁜 그런 개체지요. 그래서 부활도 꽃이 홍화 소심 중에서는 상당히 꽃이 아주 예쁩니다. 그래서 또 두가보입니다. 두 촉하고 세 촉하고 두 촉의 신화 한 촉, 세 촉의 자마 이렇게 두가보입니다. 그리고 8번은 천운하고 금화소무지하고 두가보입니다. 천운은 도화가 굉장히 꽃이 아주 예쁘죠. 그리고 금화소무지고요. 금화소무지도 아주 또 중투와 소심이 피기도 하는데 이제 무지에서 또 호나 중투로도 가끔 터지기도 하는 개체입니다. 그래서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그리고 9번은 초가입니다. 초가는 설백복륜화가 굉장히 예쁘죠. 예쁘게 꽃 한번 피워 보십시오. 10번은 태극선입니다. 국민난초 중투복색화 중에서는 최고로 볼 수 있는 태극선이고요. 이렇게 해서 또 10분을 2차로 준비했습니다. 또 명절 연휴 즐겁게 보내시면서 감상해 보십시오. 뿌리 벌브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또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1번은 1호라입니다.
아주 두화소심이 예쁜 개체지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뿌리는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맨 뒤에 촉에는 뿌리가 없지만 나머지 뿌리들이 이렇게 있고요. 가닥수는 조금 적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두화소심 한번 피워보십시오. 종자목입니다. 세촉은 아주 깔끔합니다. 촉수 4촉에 자마 하나 있고요. 길이는 14cm에 폭이 0.9입니다. 가격은 10만원입니다. 멋진 두화소심 한번 피워보십시오. 맨 뒤에 촉에는 잎이 잘려져 있습니다. 세촉은 아주 깔끔합니다. 네, 2번은 칠보산입니다. 삼반복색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고요. 전체적으로 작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뿌리 아주 건강하고요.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이렇게 많이 내리고 있지요. 멋지게 배양하셔서 예쁜 또 삼반복색화 한번 피워보십시오. 뿌리도 이렇게 아주 건강하고 벌브도 튼실합니다. 촉수는 지금 세 촉에 자마가 2개 있습니다. 예쁜 또 삼반복색화도 피워보시고요. 꽃과 여배를 함께 볼 수 있는 칠보산입니다. 전 입장 깨끗하고 항산반 무늬도 이렇게 예쁘게 또 들어 있습니다. 길이는 21cm에 폭이 1cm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12만원입니다.
3번은
채운 두가보입니다. 먼저 보시면 이렇게 두가보 중에서 2.5촉이죠. 2.5촉, 지금 세 촉이네요. 이 뒤에 촉하고 이렇게 세 촉에 자마 지금 또 두 개 있습니다. 보시면 우선 보여지는 거 자마 두 개 있고요. 그리고 또 여기는 두 촉에 신화가 한 촉입니다. 신화 한 촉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지요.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배양하시는데 크게 문제없이 아주 건강합니다. 두 촉에 신화 한 촉하고 세 촉에 자마 두 개 이렇게 해서 주금소심도 합식해 갖고 심으셔 가지고 예쁘게 또 주금소심 한번 피워 보십시오. 두 가보 가격은 6만원입니다.
네, 4번은
4번은 석양입니다. 주금소심이 아주 예쁜 개체인데요. 화행도 예쁘지만 아주 짙은 주홍색에 가까울 정도의 붉은 빛을 띠는 주금소심입니다.
촉수 지금 네 촉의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이 세 촉 있고 또 옆에 이렇게 해서 네 촉의 자마가 하나 있고요. 뿌리는 전체적으로 조금 짧은 뿌리도 있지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예쁜 또 꽃도 한번 주금소심 피워보십시오. 종자목입니다. 네 촉에 자마 하나 있고 23cm에 폭이 0.6이고요. 가격은 5만원입니다. 네, 5번은 두가보입니다. 세가보죠. 정경하고 주몽하고, 근데 주몽이 두가보고요. 이렇게 아주 주금소심이 상당히 예쁜 개체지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상태도 좋습니다. 네 촉의 신화 한 촉하고 세 촉의 자마 하나하고 이렇게 해서 세 촉, 네 촉 해가지고 뿌리 이렇게 배양하시는데 크게 문제 없겠습니다. 합식해서 기르셔갖고 예쁜 주금소심 피워보십시오. 신화도 아주 예쁘게 올라오고 있지요. 그리고 정경입니다. 이렇게 뿌리 전체적으로 건강하고요. 황화가 정말 예쁜 개체지요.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황화 한번 피워보십시오. 살구 못지 않는 개체가 예쁜 황화가 피는 정경입니다. 꽃이 정말 예쁩니다. 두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정경하고 주몽하고 이렇게 총 3가 보이지요. 이렇게 해서 가격은 7만원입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두 개체 다 아주 꽃이 상당히 좋은 개체지요.
6번 천일입니다.
입니다. 천일 두 가보고요. 보시면 먼저 세 촉에 지금 자마 하나 또 튀고 있습니다. 세 촉에 자마 하나 있고요. 그리고 또 두 촉에 자마 하나 이렇게 또 튀고 있습니다. 세 촉 두 촉 해서 또 복륜복색화 예쁘게 피워보시고요. 합식해서 심으셔가지고 또 해도 되고 분주되어 있으니까 두 분으로 나눠서 키우셔도 되겠습니다. 두 가보에서 천일 가격은 6만원입니다. 아주 예쁜 또 복륜복색화 피워보십시오. 꽃이 상당히 예쁘죠. 네, 7번은 부활입니다. 두 가보이고요. 먼저 보시면은 촉수 지금 세 촉에 또 뿌리가 이렇게 아주 건강하고 자마 하나 이렇게 지금 자마 두 개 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홍화소심 한번 피워보십시오. 전체적으로 종자목 하시기엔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두 촉에 신화 한쪽도 예쁘게 올라오고 있고요. 뿌리는 조금 짧아도 배양하시는데 크게 문제 없겠습니다. 두 분 같이 합식해가 키우셔도 되겠고요. 따로 또 두 분을 만들어서 키워도 되겠습니다. 아주 홍화소심이 상당히 예쁜 부활입니다. 두 가보에서 가격은 7만원입니다. 8번은 금화소무지하고 천운입니다. 먼저 도화 천운부터 보시면 이렇게 도화목변에 아주 꽃이 도화가 상당히 예쁘죠. 천운 보시면 한번 꽃 피워볼 만한 예쁜 꽃입니다. 도화변을 가지고 있고요. 촉수 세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신화 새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 그렇습니다. 세 촉에 신화 한 촉 천운하고 그 다음에 금하소 무지입니다. 중투와 소심이 아주 예쁘게 피는 금하소지요. 금하소, 네, 이거는 무지고요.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혼화 중투로도 한번 터뜨려 보십시오. 아주 예쁜 금하소 무지입니다. 촉수 지금 세 촉에 작은 촉까지 해서 네 촉이네요. 네 촉에 지금 자마또 우선 보여지는 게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배양하시는데 크게 문제없고요. 이렇게 해서 금하소 무지하고 천운하고 두 가부에서 가격은 7만원입니다. 네, 9번은 초가입니다. 설백복륜화가 아주 예쁜 그런 개체지요. 보시면 아주 백복륜으로 멋지게 들어있는 개체고요. 작은 아주 최상작입니다. 뿌리는 조금 까매도 전체적으로 단단합니다. 두 촉에 지금 자마가 하나 있고요. 길이는 30cm에 폭이 0.9입니다. 가격은 7만원입니다. 아주 화행도 예쁘고 설백복륜화가 상당히 멋진 초가입니다.
네, 10번은
태극선입니다. 아주 중투 복색화 중에서는 최고의 꽃을 자랑하는 태극선이고요. 전체적으로 작상태 좋습니다. 뿌리는 이렇게 조금 짧은 뿌리가 많지만 그래도 가닥수도 상당히 많고요. 내년에 꽃 몇 개 올려서 멋진 중투 복색화 피워보십시오. 촉수가 지금 8촉에 자마가 3개 정도 있습니다. 뒤에 작은 작은 작도 있고요. 이제 세력을 받아서 점점 잎도 넓어지면서 아주 제대로 또 발전을 해서 나왔지요. 8촉에 자마 3개 있고 22cm에 폭은 1cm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7만원입니다. 예쁘게 또 중투복색화 한번 피워보십시오.
네, 2차로 10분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전화문자 주십시오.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주 예전에는 고가였던 개체들이지요. 지금은 또 가격대가 저렴해서 배양하시기도 좋고 또 들이시기도 좋은 저렴한 가격들입니다. 예쁘게 피어서 꽃도 보시고요. 또 작품도 만들어 보고 하십시오. 명절 연휴 저녁 즐겁게 보내시고요. 내일 아침 7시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